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어, 요거 되게 멋있죠? 서로 약간 물이 들은 상태지만 아직은, 아직은 들지 않은 상태. 이름을 외우질 못해서 이름을 부를 수가 없네요. 거리대들 한번 찍어 볼게요. 이건 스타마크. 그래도 많이 화상 입고 그랬는데도 열심히 잘 자라네요. 스타마크의 모습이고요. 네. 요거는 하모니펄. 색이 많이 변했죠. 붉게 붉은색으로 음, 많이 물이 들었어요. 어휴, 얘는 항상 돌덩어리 같아요. 이렇게 하모니펄이 붉은색으로 물을 들이고 있어요. 스텔라 좀 보세요. 와, 손톱끝이 빨개지네요. 아주 연해서 안 보였었는데 손톱끝이 빨개졌어요. 와, 이제는 환엽으로 제대로 돌아왔어요. 계속 위쪽으로 자라가지고 어우, 너무 멋있어요. 와, 자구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진짜 많이 컸죠. 자구들도, 자구가, 자구들이 아니라 자구 하나. 어, 여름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다행히. 어, 멋있네요, 스텔라가. 어휴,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게 환엽으로 변해서 되게 멋있어요. 먼저는 안 이뻤어요. 위쪽으로 뾰족하게 자라서 안 이뻤거든요. 음, 이제 제대로의 모습을 갖췄네요. 스텔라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흑괴리. 흑괴리가 물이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요 색감 보세요. 요 금줄도 이렇게 보이고, 변이가 온 애잖아요, 얘가. 근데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요것도 요 자구가, 자구가 있는데 밑으로 잘 안 보이네요. 얘, 얘가 가려가지고, 얘가 크니까, 얘가 점점 크니까 자구가 잘 안 보여요. 얘도 많이 커졌어요. 쬐끄맣고 이상하더니 얘가 변이 온 애가 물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들었어요. 저쪽에는 흑괴리, 흑괴리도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만큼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어, 흑괴리가 이렇게 빨리 물드는구나, 다른 애보다.
어, 합식한 애들인데 요거 이제 삼두 군생에다가 세 개 합식했잖아요, 얘네들. 근데 진짜 물이 음, 빨리 드네요. 가을 되니까 얘가 제일 빨리 드는 것 같아요. 흑계리가. 흑계리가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와, 얘도 빨개지긴 했어요. 얼굴이 엄청 작아졌지만 루치아 진짜 빨갛게 아주 색을 칠했네요. 루치아의 모습이고요. 페리도트도 물이 더 들고 있어요. 이렇게 하엽 중간에 하엽 생기지만은 색감이 요, 저것 좀 보세요. 빨갛게 빨개졌어요. 잠깐 약간 다 노, 거의 노릇했었는데 약간 이렇게 노릇하게 들었었는데 지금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져 나오네요. 뭐 이거 새가 와서 한번 쪼았나? 새 요즘에 안 오는데. 아, 요즘에 새가 안 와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이렇게 페이리도트가 아직은, 아직은 건강한 모습이에요. 저게 속에 자구 이파리 하나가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 약간 커서 그런가? 목대가 길어져 가지고 찍으면서 봐야지 이게 잘 보게 되더라고요. 페이리도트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더 들어가고 있어요. 빨갛게. 아이고 예쁘네요. 항상 예뻐요. 얘는 항상 예쁩니다. 요거는 크림티. 크림티가 요것도 합식한 거예요. 합식한 아이들. 이 물구멍 없는 데서도 여전히 잘 자라요. 어우 예쁘네요. 아주 그냥 통통한 게 이렇게 예쁘게 잘 큽니다. 요거는 아이고야 상처는 아직도 여전히 레드 에보니. 칼리스토가 어떻게 됐나 볼까요? 이것도 얘도 조금 얘도 얘도 뽑아봐야 돼. 얘도 얘도 안 좋아. 아, 얘도 많이 수상합니다. 얘도 간 것 같아요. 얘도 얘도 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칼리스토 이거 뭐 뽑아보나 마나 백 퍼센트 진작 뽑아봤어야 되는데 아이고 그런 것 같네요. 요거는 아, 예, 아리엘 먼지 떼느냐고. 이게 아리엘이 꽃대가 왜 이제 나오면서 이게 이렇죠. 아직 꽃은 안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밑에부터 핑크색으로 물들어 나오고 있어요. 얘도 변이가 생겼네. 이렇게. 얘가 꽃대야 뭐야. 자구야 꽃대야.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오면서 꽃이 피는 얘는 뭐지? 아이고, 이상하게 변이가 생기네. 또 얘도 변이 생기면 그렇게 이쁘진 않는데, 그죠? 지금 현재 얘 잎장도 변이가 생겼고, 얘가 이게 꽃인지 자구는 아니겠죠 설마. 생장점이 많이 이그러졌어. 얘 때문에. 빨리 나오지도 않는데 얘가. 꽃대면 빨리 나오면 잘라주고 버리면은 얘가 생장점이 이뻐지는데, 아유, 이상하게 나오네. 참. 아리엘이 이렇고요. 이거는 멕시칸 스노볼. 멕시칸 스노볼도 약간 잎장을 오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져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멕시칸 스노볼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복랑이. 복랑이는 뭐 얼굴이 아직 동글동글하지 않아요. 방울복랑. 아직 길쭉한 채로 다져지진 않았어요. 이런 모습으로 있네요. 그래도 그냥 건강하게 잘 차, 자라고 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고요. 이것도 멀로, 멀로의 모습입니다. 멀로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거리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